전국에 계시는 세일즈맨, 세일즈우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일즈 전문가 오정환입니다. 어, 고객의 마음을 열어야 고객의 지갑을 우리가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고객의 마음도 열고 지갑도 열 수 있을까요? 오늘 방법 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반적으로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으로 칭찬하라. 질문으로 칭찬하는 것은 고객이 자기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 멍석을 쫙 깔아주는 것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고객이 자랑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고객의 자녀가 명문대 의대에 합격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어떻게 칭찬하시겠습니까? 아, 고객님, 아드님께서 명문대 의대 들어가셨다면서요? 축하드립니다. 뭐 이 정도는 누구나 다 칭찬할 수 있는 방법이죠. 질문으로 칭찬하라는 여기에 질문을 하나 더 덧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고객님, 고객님 아드님께서 명문대 의대 들어갔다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고객님, 뭐 공부하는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아드님은 어떻게 공부하셨길래 그렇게 좋은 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렇게 질문한다면 고객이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누구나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 또는 자기 자신의 가족을 자랑하는 것은 아주 쑥스러운 일이죠. 그 쑥스러움을 없애고 고객이 자연스럽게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바로 질문으로 칭찬하라입니다. 그래서 칭찬할 때 질문을 한다면 아주 효과가 크죠. 그런데 명문대 의대를 들어간 고객을 찾아가서 아우, 고객님, 아드님이 의대 들어갔다면서요. 요즘 의사들이 얼마나 힘든데요. 제가 망하는 병원 많이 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세일즈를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겠죠. 고객의 마음을 열 수가 없습니다. 고객의 자녀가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칭찬을 해야 되는데, 아우, 고객님, 변호사가 얼마나 요즘 먹고 살기 힘든데요. 변호사 값이 또 값이 됐어요. 글쎄. 이렇게 한다면은 절대 고객의 마음을 열 수가 없는 것이죠. 고객을 진정으로 칭찬해야 고객의 마음을 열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고객 중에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고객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고객님, 처음 사업을 시작한 계기가 뭔가요? 어, 사업을 하시다 보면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을 텐데 그러한 어려운 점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또는 이런 질문도 좋습니다. 고객님, 사업하실 때 뭐 특별하게 도움을 주니, 도움을 주신 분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고객은 자신이 겪은 이야기, 어려웠던 이야기, 그것을 극복했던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겠죠. 여러분들은 고객의 무용담을 들으면서 아, 그랬구나, 아주 힘드셨겠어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맞장구만 잘 쳐줘도 여러분은 신뢰할 수 있는 세일즈맨이 되는 겁니다. 바로 고객의 마음을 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고객이 자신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때쯤 돼서 여러분들은 한 가지를 더 추가로 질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객님, 앞으로 이 사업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 뭐 비전이 뭔가요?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이렇게 이, 질문을 한다면 고객은 또 자신의 비전을 또 쭉 이야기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객의 이야기를 들으며 맞장구를 쳐주면 여러분은 신뢰할 수 있는 세일즈맨이 되는 거고요. 고객의 마음도 열고 고객의 지갑도 여는 아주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여는 칭찬 방법, 질문으로 칭찬하는 방법 몇 가지를 더 좀 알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고객이 여성 사업가라고 한다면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우리나라에서 여성이 활발하게 사업하기가 쉽지 않은데 참 대단하십니다. 처음에 사업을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뭐 계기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겠죠. 또는 바깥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또 이렇게 질문하면 됩니다. 돈 많고 시간 많다고 봉사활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회장님 같은 분들이 계셔야 이 사회가 살만한 거죠. 그렇게 봉사하시는데 남다른 이유가 있을 텐데 여쭤봐도 될까요? 이렇게 질문한다면 또 고객은 자신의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맞장구만 잘 쳐주면 고객의 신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질문 유형 몇 가지, 칭찬하는, 질문으로 칭찬하는 유형 몇 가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장님, 사업에 성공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어, 아이가 공부를 잘한다는데 비결이 있나요? 또는 뭐 골프를 그렇게 잘 치신다면서요. 골프 잘하는 방법이 뭐죠? 뭐 이런 질문들이 고객을 칭찬하는 것이죠. 또는 고객을 방문했을 때 감사패나 뭐 상장 같은 거를 이렇게 진열해 놓는 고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칭찬해 줘야 됩니다. 어, 사장님은 지역에서 좋은 일도 많이 하시나 봐요. 부럽습니다. 뭐, 뭐 계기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으로 칭찬한다면 고객은 또 자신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은 신뢰받는 세일즈맨이 되는 거고, 여러분이 신뢰를 얻어야 고객은 마음을 열기 시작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고객을 직접 칭찬하는 것보다는 고객의 자녀를 칭찬하는 것이 훨씬 더 칭찬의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객의 자녀 중에서는 칭찬거리가 많은 자녀도 있겠지만 때로는 말썽도 부리고 문제를 일으키는 자녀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 여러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도 좋은 칭찬 방법입니다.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말썽꾸러기가 나중에 출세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고객은 여러분을 아주 좋게 볼 겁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만 잘하면 뭐합니까? 사회 나와서 쓰는 머리하고요, 공부 머리하고는 다른 거예요. 제 친구도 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별로 못했는데 지금은 사업을 크게 일으켜가지고 꽤 성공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럼 아드님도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고객은 또 안심을 하겠죠. 그리고 여러분을 아주 좋게 볼 겁니다. 영민이는 진짜 씩씩해서 좋아요. 영민이 같은 애가 나중에 출세한다는 거예요. 출세한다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애가 친구를 잘 사귀는 것을 보니까 대인관계가 좋은가 봐요. 공부만 잘하면 뭐합니까? 사람이 좋아야지. 해찬이처럼 성격이 좋아야 돼요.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사회 나서 성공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고객은 여러분들을 신뢰하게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질문으로 칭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의 고객을 만나러 갈 때 칭찬거리가 있다면 절대 지나치면 안 됩니다. 일부러라도 칭찬거리를 만들어서 반드시 칭찬을 해주는데 이왕이면, 이왕이면 질문으로 칭찬하는 것이 칭찬의 효과를 훨씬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겁니다. 세일즈 전문가 오정환이었습니다.